남북 긴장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한 납북자 단체가 파주 접경 지역에서 대북 전단을 살포하려고 시도했는데요. 경기도와 지역 주민들의 저지로 무산됐습니다. 경기도는 특사경 등 800여 명을 동원해 현장을 통제하고 대북 전단과 관련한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파주시민이 반대한다. 대북전단 중단하라.
파주 민통선 마을 주민들과 시민단체가 기자회견을 열고 대북전단 살포 행위에 대한 규탄 목소리를 높입니다. 납북단체인 납북자 가족모임이 대북전단 5만 장을 풍선에 달아 북측으로 날려보내려는 계획을 막으려는 겁니다. 민통선 주민들은 북한의 대남방송으로 막심한 피해를 보고 있다며 대북전단 살포 행위를 멈춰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지금 대성동 주민들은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상상하기 어려운 끔찍한 북한의 대남 확성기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발 살려달라고 절규하고 있습니다.
납북단체는 행사를 강행하려는 입장이었지만 주민과 반대단체의 강한 항의에 부딪혀 살포 행위는 무산됐습니다. 대북전단 내용이 담긴 인쇄물을 드론에 매달아 공중에 띄우는 퍼포먼스로 대체했습니다. 단체는 북한이 대남방송과 쓰레기 풍선 날리는 것을 중단하지 않으면 대북전단 살포를 계속 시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와 경찰은 특사경 등 800여 명을 동원해 현장을 통제했고 이 과정에 큰 충돌은 빚어지지 않았습니다. 전단 살포가 취소되면서 도특사경의 단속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경기도는 재난안전법상 위험구역으로 설정한 파주와 연천, 김포 등 접경지에서 대북전단 살포 행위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강경 대응에 나섰습니다.
김포, 파주, 연천 세 개 지역에 대북전단을 날릴 만한 가능성이 있는 지역 한 60여 곳을 파악해 두고 있고 그곳을 중심으로 중점적인 현장 순찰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위험구역 안에서 대북전단이나 헬륨 등 대북전단 살포 행위와 관계된 물품을 발견하면 압수하고 증거를 채증해 위반 사항에 대해 수사할 방침입니다. Btv뉴스 박희붕입니다.